네, 또 다음 부분을 볼 건데요. 이제 교과서 138쪽에 있는 청의 침략에 맞서 싸우다라는 부분 볼 겁니다. 이전에 누구 침략이었다면, 왜 침략이었다면 이제는 또 청나라가 침략했다라는 걸 먼저 볼 수 있겠죠. 이때 먼저 볼 수 있는 내용은 당시 조선에서의 상황입니다. 우리가 먼저 알고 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무엇이냐? 이때의 붕당은, 붕당이라는 게 사림이 나눈 집단이었죠. 처음에 나눈 것이 서인과 동인이었다면 이 동인이 그새 또 남인과 북인으로 나뉘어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면 좋아요. 자, 그 중에서 이 북인들이랑 친한 왕이 바로 광해군입니다. 북인과 광해군이 가까운 사이인데 어떻게 정치를 했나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선조의 뒤를 이은 광해군은 북인과 함께 힘을 기울였다. 얘네랑 힘을 합치는 정치 집단이 북인이라는 거죠. 광해군과 북인이 한편이었는데 얘네가 그래서 어떤 노력을 했느냐? 첫 번째, 토지대장과 호적을 정비했다. 이게 무슨 말? 원래는 이만큼의 땅이 있을 때 여기는 도영이, 여기는 정혁이, 여기는 도현이, 여기는 도현이 땅이었다 라고 했다면 알고 보니 이 도영이는 이미 세상에 없는 사람, 알고 보니 도현이는 이 땅을 얘한테 넘겨줬어. 뭐 이런 식으로 나뉘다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토지대장 정확하지 않다는 거죠. 이만큼의 땅은 주인이 없고 이 땅은 얘 땅이 가져갔고, 그럼 우리는 새롭게 토지에 대한 정보를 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대장을 정비했다라는 말이 있는 거고요. 방금 뭐였어? 도영이는 하늘나라로 갔다 했지. 그럼 호적에 있지만 실제 인물은 없죠. 이런 식으로 인구가 불확실해. 이런 사람들도 정리해서 호적을 정비했다라는 말이에요. 이걸 정비하면 뭐가 가능하다? 우리나라 세금 얼마나 거둘지 알 수 있다. 국가 재정 수입을 알 수 있다라는 문장에 쓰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쟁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무기도 조금 낡아 있고 성곽도 많이 부서졌어요. 이 상황들을 다 개선해서 국방력을 강화해야 돼요. 이 두 가지 노력을 광해군 때 시행을 합니다. 근데 이때 어떤 일이 있느냐? 만주가 어디냐면 우리나라 이렇게 있을 때 이 위쪽 지역이 만주죠. 만주에서는 여진, 이거는 부족 이름이고 누르하치, 사람 이름이고 얘네가 세운 나라 이름이 후금이에요. 그럼 누르하치라는 사람이 여진의 부족에서 후금이라는 나라를 세웠다라는 말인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되나 보자. 이 후금이 뭐랬대? 명나라를 공격했대. 왜냐? 그냥 우리 이제 더 이상 이 위쪽에 사는 그냥 작은 민족 말고 진짜 큰 나라를 가지고 싶어. 그래서 명나라를 공격할 건데 명나라가 이때 우리에게 Help me SOS를 칩니다.
근데 우리 이 명나라한테 도움받은 적이 있죠. 언제야? 이제부터가 반전 할 때 임진왜란 중간에 우리가 명나라 도움으로 반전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럼 이걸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이 명나라에게도 우리가 똑같이 도움을 줘야겠죠? 이걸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명나라에 대한 은혜는 갚을 수 있겠지만 그 대신에 어떤 위험이 오겠습니까? 후금이 우리를 그 대신 미워할 거야. 이런 애매한 상황에 처한 게 지금 당시 광해군인데 광해군은 어떻게 했느냐? 이때 바로 광해군의 키워드가 되는 정책이 나옵니다. 바로 여기 있는 중립외교 보이시나요? 이 중립외교를 실시함으로써 이 위기를 헤쳐나가는데요. 어떻게 했는가 볼까? 먼저 중립외교에서 강홍립이라는 사람을 보내주었어요. 어디에? 명나라의 구원군으로 보내줬어. 그 대신에 명령을 뭐라 했냐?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대처하도록 지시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냥 눈치껏 대충 싸우는 척 하다가 항복하고 돌아와라 라는 뜻이에요. 이걸 들은 강홍립 가서 싸우는 척 하다가 아 죄송합니다 하고 항복하고 돌아옵니다. 그럼 이 결과 우리는 뭘 할 수 있었어? 명나라한테는 우리가 그 지원군 줬다는 그런 명분이 생기죠. 우리가 도와줬잖아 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또 후금한테는 야, 우리 그냥 대충 져줬잖아. 우리 진짜 싸우지 않았어. 너네한테 싸울 생각 없어. 대충 져줬잖아. 라는 걸 내세울 수가 있어. 둘 다 명분만 내세운 채 우리가 원하는 단 한 가지는 뭐다? 이 후금과 전쟁을 하지 않는 것. 후금과 전쟁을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중립을 펼침으로써 우리는 전쟁은 피할 수 있었다. 왜냐? 방금 전쟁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또 싸울 수가 없어요. 이것만을 얻은 채 이 상황이 마무리되었어. 근데 이때 정치에서 배제된 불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광해군이 누구랑 친하다고? 광해군은 북인이랑 친해요. 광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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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북! 광해군은 북인이랑 친해. 그럼 이때 정치계에서 소외받던 사람들은 반대쪽 사람들인 서인이야. 이 서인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약간 의리랑 좀 이론 같은 걸 중시하는 사람들이야. 앞으로도 그런 이미지인데 얘네는 이론과 명분이 정말 정말 중요한 사람들이라서 명나라한테 우리가 죄를 졌는데 이걸 어떻게 버릴 수가 있느냐, 이 부분을 이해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야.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켜야지. 지금 우리 뭐 하는 거야? 파렴치해. 이런 도덕적인 관점이 높은 친구들이라서 이 행동을 비난합니다. 그 다음에 영창대군이라는 사람 누구냐면 광해군에게는 이복 동생이고 선조에게는 아들인 사람이야. 근데 그럼 이런 사람이 있으면 광해군 입장에서는 왕위의 위협이 되겠죠. 그래서 영창대군과 그 어머니인 인목대비를 모두 제거하는 일을 벌였는데요. 이것도 지금 서인, 명나라에 대한 의지도 지켜야 된다 말할 만큼 도덕적인 사람들인데 동생과 어머니를 없애는 거, 이 도덕적으로 용납되지가 않는 일이에요. 이 두 가지 일을 들어서 결국 정변을 일으킵니다.
광해군의 명에 대한 의리를 저버린 행동 도덕적이지 못합니다 라고 주장을 해요. 그 다음에 영창대군과 인목대비를 없애는 거 도덕적이지 못합니다 라고 두 가지 근거를 들어서 무엇을 했다? 인조를 왕으로 추대했다. 이전에 있던 광해군을 끌어내리고 인조를 왕으로 추대한 것이 이때 있던 인조반정이라는 사건이에요. 시점을 잘 봐두세요. 임진왜란 이후 그 다음에 청나라 후금과 전쟁하기에는 이전, 이런 상황입니다. 이걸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럼 아래 내용으로 넘어가 보시죠.